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입니다.
다정한부입니다.
여기 아프다 여기. 됐다.
오늘은 이제 그 잔치국수 해 먹을 거거든요. 네, 잔치국수 해 먹으려고 지금 육수를 지금 이제 끓이고 있어요. 예, 잔치국수에 시원하게 먹으려고 육수 끓이고 있거든요. 예, 다들 어서오세요. 아이고님, 이발수님, 이한나님, 아미띠님, 김비영님, 사루비아님, 먼지로님 반갑습니다. 예, 순수리님, 정사철님 어서오세요.
자기야, 육수도 저기다 끓여야 되겠다.
육수를?
응.
그냥 지금은 끓여, 그냥. 어쩔 수 없어.
뭐 좀, 아니 뭐 좀 끓이면은 절로 옮겨 자기야. 왜냐면 호박 볶아야지, 계란 해야지, 두 가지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좀 끓으면은 절로 옮겨.
옮기라고?
응.
그래.
맞잖아. 육수 구경 좀 시켜드리고. 육수 여기에 다시마하고 무하고 담아내기하고 양파 파하고 이렇게 다 넣었어요. 머리채하고.
다시마도 들어가고.
예, 머리채 넣고.
예, 동지왕장님 반갑습니다. 예, 네, 멸방동 폭격기님, 순순이님 반갑습니다. 영은님, 희야 맘대로님 어서오세요. 아, 예, 우라질님은, 아, 저는 방금 신랑이랑 능이백숙 먹고 커피숍 가서 맥주도 살짝 마셨네요. 아, 능이백숙도 먹었다고요? 와, 또 맛있는 거 드셨네. 아, 예, 사진을 크게 뽑아야 돼요. 예. 빡빡이님, 개다리님 어서오세요. 예, 민주님, 민주바랑이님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민주님 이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불타는 용접국님 어서오세요. 젤라님, 새벽도깨비님, 예, 샤론님 반갑습니다. 예, 추운정님 어서오세요.
전번에 보니까 계란말이식으로 그렇게 하는 거 아니래. 딱 펴가지고
그렇지, 쫙 펴가지고 자르는 거야.
그냥 그렇게 자르고. 그러니까.
아, 다브리테 콩가루님은, 아, 잡탕밥 드셨구나. 잡탕밥도 맛있어요. 예. 그렇구나. 그냥.
불은 낮췄지. 응.
<laughs> 기름이 들까봐.
<laughs>
네, 아, 불 끄고 뒤집어도 된다고요?
됐다. 응? 이제 요령이 생겨.
내가 할게.
요령이 생겨.
아, 지단이 좀 하얗다고요?
응.
네, 아이고, 예, 젤리님 어서오세요. 네, 아이고, 민주바랑이님 고맙습니다. 예, <laughs> 또 너무 자상하시다고.
자,
아, 계란튀김 같다고요? 불 꺼야 돼.
응. 이렇게.
호박 지금 자기 놀까?
여기 올라오면 너.
호박을 지금 볶으려고 그러거든요. 우후. 소리 좋다. 소리 좋네요. 예. 아, 저녁 메뉴는 간단하게 잔치국수에서 먹으려고요. 예. 육수 시원하게 또 해가지고 잔치국수에서 먹으려고.
응.
네, 아, 코코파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그렇죠. 비 오는 날에 또 따뜻한 국수 괜찮죠. 예. 예, 나인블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응. 잘, 지어봐봐.
음,
넣지 말고.
음,
아직 넣지 말고. 응. 요것도 지고.
음. 지금 넣어야 돼.
빨리. 응.
네, 국수를 지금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됐다.
음,
이렇게 놔두면 안 돼. 밑으로 이렇게 내려야지.
음, 음.
국수로. 국수로 내려야지.
국수를 좀 많이 삶아야겠는데?
이거면 돼, 자기야.
된다고?
응.
이 정도면 적지 않을까? 음,
이게 많은 건데 좀 더 해, 그러면.
음. 네, 아, 제가 화가 잔뜩한 표정이라고요.
응. 응, 응, 응. 아, 안 났어.
음,
됐다.
음.
이 내려, 내려, 내려.
아, 예, 아이고, 또, 사랑이님. 네, 아유, 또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아, 좀 아픈데 약 먹었어요.
어.
쉬엄쉬엄하다 힘들면 상황 봐서 이따 조용히 갈게요. 예, 좀, 그래도 백신 맞으셔가지고, 좀, 예, 좀, 아, 좀, 예, 좀, 이제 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좀 쉬어야 되는데, 사랑이. 괜찮겠어요?
예, 쉬시는 게 그래도 백신 맞으셔서 너무 무리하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도, 음,
걱정이 돼서 나오셨네. 걱정이 돼서 나오셨다.
그래 좀 이제, 또, 좀 쉬셔야 되거든요.
보니까.
예.
걱정이 돼서 나오셨네.
음,
이 국수 옴팍에서 엄청 많다고. 응?
음.
옴팍에서 엄청 많아요.
이거 엄청 많은 거야. 응. 됐어.
됐어. 자기 육수 넣고.
응. 자기 있잖아.
응.
이걸 왜 또 가져왔어? 응?
응.
자, 이 육수 치워. 치우고 모자리면 갖다 놓으면 돼.
응.
거기다 치워. 응. 이 국수, 지금 이게 국수 두 그릇 넘는 거야.
두 그릇.
두 그릇 넘는 거라고, 자기 국수.
응. 많기는 엄청 많다. 갑자기 보니까는.
아니, 그 밑에 움팍 해가지고 엄청 많아.
응. 응.
자기 많이 줬어, 내가.
응. 자기도 많이 먹어야지.
아이고, 나는 신경 쓸 거 없고. 내가 알아서 먹을 만큼 뒀으니까.
아, 그렇죠. 예. 또 김을
자, 많이 먹어. 잠깐. 어, 됐어.
또 쫙 넣고.
이렇게 하고.
응.
김을 가위로 썰어, 이제 그냥.
손을 짝짝 째서.
보여주려고.
응.
모양이 없잖아. 좀 보여줘야 되는데. 이 양반 막 썰어갖고 김을 갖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모양을 내가 자기야 이렇게 잘랐잖아.
응. 응.
잘랐으니까 자기가 김만 예쁘게 썰었으면 더 이뻤을 텐데.
응. 자기야.
응.
자기 좀 넣어.
응.
아, 예, 면이 뿐다고요.
봐봐, 자기 얼마나 많은지 알아 그거.
와, 양이 많다.
그 움팍해서.
움팍해서 그렇지.
응. 이것도 움팍해서 양이 많은 거고. 딱 맞게 삶았.
응.
많지?
응. 와, 양이 많네.
국물 더해.
응. 아, 국물 좀 더 해야겠네요.
응.
국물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국물을.
양이 많다고 밑에.
음. 아, 국수가 좀 불어서 국물이 줄어들었나?
아니야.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쏟을까봐.
됐다. 자기 국물 더 줄까?
됐어.
야, 육수 좀 더 넣었어요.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어?
맛있네. 맛있네.
맛있다.
맛있네.
아, 국물 좋다. 아, 국물 좋네요. 아, 육수 시원하게. 예, 아이, 고맙습니다.
맛있네.
맛있네요. 아, 잔치국수.
맛있지. 고명이 많아서 맛있어. 응?
호박도 들어가고, 계란도 들어가고.
고명 저거 다 넣어.
먹어, 먹어. 아, 호박이, 확실히 호박이 들어가니까 훨씬 맛있네요. 예, 괜찮네요. 예.
아유, 이런 거 먹을 때. 이 젓가락이 나무 젓가락이 낫나? 이건 너무 힘들어.
안 돼. 포크로 먹기는 좀 힘들잖아.
젓가락이 두꺼워서 그런가 봐.
두꺼워서.
아니, 길어서 그래.
아, 포크 있어요. 예. 근데 포크로 먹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아니, 나무 젓가락은 안 길잖아.
아, 나무젓가락으로?
이게 길어가지고.
아, 길어가지고.
아, 짜인이 안 맞잖아. 이거는 잘하잖아.
예, 예, 다둥이마님 반갑습니다. 예, 맛있어가지고.
김치가, 자기야, 김치가 진짜 맛있다.
응.
김치 잘 됐어.
응. 요번에 이제 김치 이제 다 떨어졌어. 요번에 두 포기만 해야 되겠다. 한 포기 하니까 금방 먹잖아.
두 포기.
요번에 두 포기 해야지. 한 포기 하니까 금방 먹잖아. 응? 국수 많지? 이제 알겠지? 얼마나 많았다는 거.
맛있네요. <laughs> 네.
딱 마지막에 닮았어. 밑에가 움박하잖아, 그게. 그리고
네, 아이고. 주인공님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다블리정님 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삼촌. 까마귀 대머리 닉 차단하지 마세요. 우리 편이에요. 까마귀님 제가 차단 안 시켰는데. 예. 네. 까마귀 대머리님 제가 차단 안 시켰거든요. 까마귀 대머리님. 차단되셨나 보다. 차단 안 시켰는데. 네, 아, 예, 아, 보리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네, 아, 예. 전설의 귤김치. 예, 전설의 귤김치라고. <laughs> 전설의 귤김치.
이거. 이거 일주일 전에 담근 거잖아. 응?
밥을
내가 가져올게.
내가 가져올게.
음,
조금만 가져와야 되는데, 적당히.
음,
밥을 조금 넣어가지고, 예, 예, 밥 말아 먹으려고요. 국수를 다 먹었는데, 원래 국수가 배가 금방 꺼지잖아요. 예, 국수가 배가 금방 꺼져가지고, 밥을 조금 말아 먹으면 또 괜찮거든요. 근데 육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예, 밥을 조금 말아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나무젓가락이요. 아, 배요. 예. 아, 집사님 괜찮아요. 나무젓가락이 좀 커가지고, 길어가지고, 젓가락질 하기가 조금 집사람 불편하다 그래서 나무젓가락으로 지금 먹고 있거든요. 네. <laughs> 어, 네, 아, <laughs> 예, 예. 국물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밥을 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김치를 올려서 먹어야겠다. 자기도 밥 좀 말아.
음. 난 이거 먹으면 돼.
김치를 딱 올려가지고, 예. 김치 올려서, 아, 김치 올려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응, 싸 먹어. 맞아.
저 오늘 두 끼요, 예.
자기야, 이거.
두 끼예요, 오늘은.
저 계란 한 거. 자기야, 계란. 저기, 응.
계란?
그 김치도 있고.
김치는 됐어. 김치를 먹으니까는.
응. 그렇게 해서 먹어, 맛있겠다.
예, 맞아요. 육수가 바쁘죠. 아, 예. 집사람은, 네, 바닥님 어서오세요. 이게 중간중간에 밥을 좀 챙겨 먹거든요. 예. 예, 예.
난 자기처럼 밥 먹으면 쓰러지지.
그렇지. 당연히 중간중간에 먹어야 돼.
중간에 먹어야지. 안 먹으면 쓰러지지, 자기야.
네, 예, 아, 맛나게 드신다고, 먹는다고요, 예. 예, 조동엄마TV님 반갑습니다. 담님 어서오세요. 아, 예. 네. 이동진님 어서오세요. 좀 그런 것도 있어요. 하루 이제 세 끼를 아침, 점심, 저녁 끼니 때마다 밥을 또 챙겨 먹으면 저녁 때에 밥을 많이 못 먹더라고요. 예, 못 먹어가지고 이제 밥을 거의 한 끼, 두 끼밖에 안 먹는 이유도 있어요. 예. 밥을 이제 방송 전에 밥을 너무 많이 먹으면은 또 이제 방송할 때 또 많이 못 먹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일부러 이제 하루에 한 끼나 이제 두 끼 먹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밥을 좀 이제 방송하기 전에는 밥뿐만 아니고 간식이나 요런 거는 좀 많이, 간식, 밥, 라면 같은 거는 좀 안 먹는 편이에요. 되도록. 예. 근데 커피나 물을 좀 먹거든요. 예. 예. 김치가 이 국수하고 김치하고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아, 김치 진짜 맛있다.
네. <laughs> 네. 아, 김치 맛있네. 진짜 이게 국수를 먹으니까, 김치가 자꾸 땡기네요. 예. 평상시에는 이제 밥 먹을 때는 김치를 많이 안 먹잖아요. 근데 희한하게 국수 먹을 때는 김치가 많이 땡기더라고요. 네. 네, 숙박님 반갑습니다. 아, <laughs> 어휴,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예. 자기, 음, 음.
다 먹었지? 인사해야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오늘도 진짜 맛있게 잘 먹었네요.
치워야지.
음,
딱 마지막에 했지?
음,
요 간장 뚜껑 줘.
아, 진짜 잘 먹었어.
응.